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다음 내용을 약속합니다. 아내의 의견을 존중하는 지혜로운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다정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서로의 꿈을 공유하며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믿고 의지하겠습니다.
처음의 마음을 잃지 않겠습니다. 새로운 시작에선 이 순간 항상 서로의 말에 귀 기울이고 다름과 틀림의 차이를 인정하겠습니다. 양가 부모님과 이 자리에 계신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예쁘게 사랑하며 살아갈 것을 맹세합니다. 2021년 2월 21일 신랑 김범수,
신부 장지원.
성혼 선언문. 신랑 김범수 군과 신부 장지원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에 본 사회자가 양가 부모님과 하객분들을 대신해 예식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1년 2월 21일 사회자 남기원. 네, 이로써 두 사람의 성혼이 선포되었습니다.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